네, 김태준입니다. 오늘 포스코DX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첫 거래일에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자, 확실히 바닥권을 벗어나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만 오천 원 세력선에서 정확히 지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보셔야 될 첫 번째 포인트는 이만 오천 원 세력선이 확실하게 잡혀있다. 자, 이만 오천 원을 지켜준다라는 것은요, 더 이상 하락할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외국계 창구, 메이저 창구죠. 골드만삭스가 이번 달 들어서 계속해서 순매수 일 위에 랭크돼 있거든요. 자, 매수 가격대를 보니까 삼만 원 초반입니다. 자, 골드만삭스가 절대 손해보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메이저 창구인데 삼만 원 초반대 들어온다? 자, 이거는 확실히 더 멀리 본다라는 거고 지금 싸다라고 우리한테 힌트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수급을 항상 강조드리는 거고, 에이치에스비씨라든지 모건스탠리 역시 삼만 원 언더로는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 자, 그럼 오늘 가격대가 굉장히 메리트 있는 구간인데, 자, 그래서 포스코디엑스는 구월 첫 거래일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확실히 바닥권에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거든요. 자, 세력들도 들어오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정말 다시 오지 않을 매수 기회라고 볼 수가 있고, 자, 특히나 이 녹색선이 세력들이 중기 스윙 관점으로 보는 육십 일 이평선입니다. 지금 돌파를 앞두고 있죠. 자, 이 시점이 왜 중요하냐? 큰 흐름으로 한번 보시면은, 자, 육 개월 정도 한 번도 이 육십 일선을 돌파한 적이 없어요. 게다가 유월 달에도 저항을 맞고 밀리지 않았습니까? 자, 이평선이 이렇게 상단에 있을 때는 저항의 역할을 하는데, 자, 이 저항의 폭이 좁다라는 것은 돌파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좋다. 자, 이 구간은 단타로 먹을 수도 있는 자리고, 혹시나 우리 주주분들 내가 조금 높게 들어가서 고생하고 있다라고 하면요, 지금 이 가격대는 확실히 추가 매수 자리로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갈 수 있는 이런 패턴이 나와준다면 계속해서 눌림목에서 물량을 모아갈 수 있고, 지금 자리는 우리가 삼만 오천 원, 사만 원까지도 기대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일단 재료가 좋아요. 자, 간단히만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포스코 그룹사, 포스코 퓨처엠이 양극재 공급 계약 공시가 있었거든요. 금액이 일조 팔천억인데, 자, 내용 간단히 보시면은 포스코 퓨처엠은 최근에 일조 팔천억 규모의 전기차용 하이니켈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공시가 나왔습니다. 계약 금액이 작년 포스코 퓨처엠 매출의 사십 퍼센트입니다. 꽤 덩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물량을 소화하려면 스마트 팩토리를 만드는 포스코 디엑스의 양극재 공장 뭐 추가 증설 얘기가 나올 수도 있다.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특히 포스코디엑스는요, 그룹사 내에서도 장사를 잘하는 알짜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지금 테슬라 차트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차트가 테슬라 차트인데 테슬라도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연일 급등세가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큰 흐름으로 보시면은 자, 테슬라도 이 하락 추세가 끝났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저점을 잡고 거래가 터졌죠. 그리고 하락 추세가 끝나니까 상승 추세 계속해서 지금 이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다. 그러니까 테슬라도 움직이다 보니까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된 분위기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이슈 나오고 있는 게 그룹사 내에서도 포스코DX 밀어주고 있거든요. 그룹 시설 투자 이십조 투자를 하겠다. 그래서 포스코 그룹이 이천삼십 년까지 생산 라인 자동화, 자, 이 자동화 공장을 만들어주는 게 포스코디엑스예요. 그래서 최대 이십조 투입을 하겠다. 그럼 포스코디엑스가 그룹사 물량 그리고 신규 거래처 일감까지 싹 다 가져올 수 있겠죠. 우리나라에서 스마트 팩토리를 가장 잘 만드는 회사다. 재료는 이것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포스코디엑스는 제가 오늘 우리 소통방에서 중장기 관심 종목 바닥권 구간에서 어떤 관점 그리고 어디서 매수하고 어떤 가격을 이탈하면 안 되는지 잡아드렸습니다. 자, 일단 삼만 팔백 원 이하로는 매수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내가 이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잡아드리는 매수 타점 그리고 실시간 정보를 좀 체크하면서 대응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분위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머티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 진입했을 때 비중은 얼만큼 청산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포스코디엑스도 여기서 이제 단기 급등이 나올 자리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평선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중요하고 누가 매집을 하느냐. 자, 이런 포인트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만 더 큰 흐름 제가 주봉을 통해서 한번 세력선을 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포스코디엑스는 세력이 확실히 돈이 들어온 종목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황제주 아니었습니까? 자, 이때 급등할 때 보시면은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세력이 돈으로 끌어올렸다라는 거고, 그 뒤로 올해 일월을 기점으로 해서 거래량이 씨가 말랐어요. 자, 이건 왜 그러냐면 세력이 의도적으로 거래량을 잠그면서 개미 털기를 위해서 쭉 주가를 뺐다라는 겁니다. 그럼 얘네들 다 어디로 갔습니까? 자, 이 거래량이 안 터졌기 때문에 세력들이 물량을 아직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눌림목이 어디서 마무리되고 있다? 세력선, 이 검은색 선이지 않습니까? 자, 이 검은색 선이 어떤 선이냐? 백이십 주봉선이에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장기 이평선에서 확실히 저점 라인이 잡혀 있고, 자, 이 단기 박스권을 돌파하게 되면 이제는 사만 오천 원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타점이다. 왜냐, 여기서 걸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일단 일 차 저항선까지는 상승이 나올 텐데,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종목이 상승 조정, 자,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앞선 물량을 소화하는 패턴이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월봉을 강조드리죠. 일단 큰 흐름으로는 상승 조정이 마무리되고, 자, 월봉상에서 이제 황금색선 이십 월봉선이거든요. 자, 세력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이평선들 안착을 해준다면, 자, 이거는 구월 달에 안착해도 되고 시월 달에 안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확실히 여기에서 저점이 잡히고 양봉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신고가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세력들이 들어갈 때 같이 사야 싸게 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어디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되냐. 그죠? 같은 종목이라도 내가 삼만 원에 사는 사람이 있고 사만 원에 사는 사람이 있고 오만 원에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이 차이입니다. 그럼 내가 매수를 잘했다라고 하면 매도는 또 어디서 해야 되냐? 이 타이밍이 어렵다 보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주식을 힘들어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어떤 이슈를 또 봐야 될지 잡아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종목을 봐야 될지, 최근에 이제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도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이다 보니까 삼 거래일 만에 단타 십오 퍼센트 수익 청산을 했고, 결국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도 최근에 세력선에서 여기서 잡아드렸고 전고점 돌파할 때 자, 일 차 매도 잡아드렸습니다. 즉 세력선이 잡힌 종목은요, 보세요. 자, 세력선이 잡히면 급등이 나오거든요. 큰 흐름으로 봐도 이렇게 세력선이, 즉 저점이 높아지면 급등이 나온다. 자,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향하는 추세의 종목이 강하게 단기간 급등이 나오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효자 종목이었죠. 일주일 만에 지금 바이넥스 미대선 정책주 생물바이오 관련돼서 생물보안법 관련해서 대장주입니다. 자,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고 비중 얼만큼 챙겨야 될지, 자, 역시나 여기에서 제가 잡아드렸고 전고점 돌파할 때 일 차 매도를 했습니다. 자, 패턴이 똑같았어요. 최근에 나오는 이제 시장의 트렌드는요, 바이넥스 보세요. 자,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죠. 방금 리가켐 바이오랑 똑같습니다. 즉 시장이 변동성이 크더라도 내 갈 길 가는 종목을 공략해야 급등하는 종목을 챙겨갈 수 있다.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아직 목표가 멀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하나하나 좀 같이 한번 챙겨보면서 공략해보자. 뭐 에이프릴 바이오도 일 차 매도했고, 최근에 구월 십구일에는 계속해서 이제 매도 나온 종목들, 이때 하루에만 누적 수익률 육십 퍼센트 챙겨가면서 계속해서 좋은 종목도 공략하고 있습니다. 물론 씨앗을 일, 이 주 전에 뿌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십구일날 매도를 했던 거고, 그럼 지금 어떤 걸 봐야 되냐. 금리 인하 했죠. 영 점 오 퍼센트 빅컷 단행했습니다. 금리 인하 수혜주 움직이고 있고 대표적인 게 바이오주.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건 결국 뭡니까? 이제 다들 아시죠? 자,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추석 전에 티비 대선 토론회, 자, 해리스의 판정승으로 끝났는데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거든요. 누가 당선이 되든지 간에 대선 정책주에서 급등이 나와요. 사 년에 한 번 오는 빅 이벤트입니다. 세력들이 절대 그냥 놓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도 제가 대선 정책주 강조를 드려서 일주일 만에 삼십칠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수익권 매도 타점 잡아드렸고, 자, 이때는 전체 청산 잡아드렸죠. 즉 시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을 공략해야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수 있고, 포스코디엑스는 지금 마지막 매수 타점 물량을 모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도 계속 강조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제 포스코DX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자리는 다시 오지 않을 자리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다들 아시죠? 금리 인하 하게 되면은 영 점 오 퍼센트 빅컷 하지 않았습니까? 시중에 돈이 풀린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돈이 증시로 몰리기 때문에 우리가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를 굉장히 중요하게 봤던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관련주들 벌써 움직이고 있죠. 리가켐 바이오, 바이넥스. 그럼 이제 우리 뭘 준비해야 됩니까? 대선이죠. 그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들이 사 년에 한 번 오는 빅 이벤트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고 정책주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짜리 급등주가 나와요. 매년 반복되는, 그러니까 매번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내가 혼자 주식을 하다 보니 이런 정보도 없고 또 매수는 어디서 하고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니까 내가 매수해놓고도 불안하고 진짜 이게 팔 때인지 살 때인지 어려운 거거든요. 자, 제가 잡아드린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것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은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소통방이고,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보이실 거예요. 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놨는데, 공개적으로 남겨놓다 보니 지금도 한 번씩 광고하는 분들, 영업하는 분들이 제가 올려드린 정보를 그대로 복사해서 캡처해서 본인들 이익을 위해서 쓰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인증해 주신 분들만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자, 이렇게 안 하면 제가 누군지 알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도 같이 남겨놨어요. 구독자 인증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사팔팔 이팔육칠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입장 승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장 링크 클릭하시면은 일단 입장 대기가 될 거예요. 제가 확인할 때까지만 조금 기다려주시고, 제 개인 번호 올려놓은 이유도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부담 없이 들어와서 지금 어떤 걸 봐야 되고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들 같이 한번 보면서 결국 우리는 대선에서 승부를 봐야 내 계좌가 한 단계 레벨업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좋은 종목 나오고 있죠. 시장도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즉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제가 맨날 노래 부르죠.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따라가자, 공략하자. 그런데 이게 어렵다 보니 또 소통방에 입장 못한다라고 요청 주신 분들이 최근에 좀 있어가지고 제가 문자로 매수 매도 구간 하나하나 잡아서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세력 매집주 최근에 같이 들어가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구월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넥스트바이오 메디컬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금리 인하 수혜주, 바이오가 시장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기대감, 그리고 신규 상장 이후 일 차 눌림목이 왔기 때문에 제가 세력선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구월 사일 장 종료 후에 싹 다 보내드렸고, 자, 육백삼십일 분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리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자, 재료 좋고 다 좋아도 결국 내가 어디서 사야 되냐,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매수 구간 잡아드렸고 목표가 미리 말씀드렸어요. 신고가 돌파할 때, 그리고 기대 수익률과 리스크 관리 차원, 손절가도 싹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생각보다 빨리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이때 구월 사일이었거든요. 수요일에 장 끝나고 말씀을 드렸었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세력에 돈이 들어온 걸 먼저 확인해야 돼요. 이렇게 세력에 돈이 들어오고 세력들이 일 차로 끌어올린 다음에 단기 급등에 대한 되돌림 현상이 나오거든요. 이걸 눌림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어디서 사야 되냐? 거래량이 급감할 때. 그리고 제가 육십 분봉을 통해서 좀 세력선을 강조드리고, 제가 전업 투자하면서 가장 많이 보는 게 육십 선, 육십 분봉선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앞선 이렇게 거래가 터졌던 구간 있죠. 자, 그런데 눈에 띄는 포인트가 이 고점, 단기 고점이 눈에 띕니다. 자, 상승 이후에 눌림목이 어디서 대부분 마무리되냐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형성한 이 고점 있죠. 대부분 여기서 마무리되니까 눌림목 구간, 지지라인이 확인될 때 여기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자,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거래량이 감소하고 최근에 이 눌림목은 거래량이 급감하죠. 여기가 싸게 살 수 있는 매수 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급등이 나왔는데, 자, 매수 구간을 주고 일주일 만에 오십 퍼센트 우리가 기대했던 수익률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도 추세는 살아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단타 자리고 단기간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시장, 일단 수익을 챙기고 다른 종목 공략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지금 시장은 이런 종목 한 달에 한두 개만 매매해도 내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는 시장이에요. 다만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주식이 힘든 건데, 자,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오사팔팔 이팔육칠 제 개인 번호로 나도 세력 매집주 같이 한번 공략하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수익이라고 보내주세요. 나도 수익다운 수익 좀 보고 싶다. 그리고 우리가 결국 준비하는 것은 미 대선 정책주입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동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대선 정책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세력 매집주 눌림목에서 제가 매수 타점 목표가 하나하나 잡아드릴 거예요. 자, 다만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니까 하루 이틀 소요될 수 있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원하는 거는 정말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응원해 주신, 응원해 주신 분들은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고 챙겨 드릴 거예요. 자, 소통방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 앞서 말씀드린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나도 수익다운 수익 맛 좀 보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대선 정책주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면서 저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으로 대박나길 응원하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종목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